제가 여태까지의 많은 영상에서 말해왔듯 2022년은 정말 다양한 힙합 앨범들이 세상에 나왔는데요. 그런 많은 앨범들 중에서도 정말 에너제틱했고 힙합스러웠던 시원시원한 하나의 앨범이 있습니다. 바로 바이스벌사의 이 앨범입니다. 짧게는 Rolling Loud 앨범이라고도 불리는 이 바이스벌사의 믹스테이프 앨범, 오늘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스벌사라는 아티스트는 이센스의 shout-out을 받고 그것에 이어서 쇼미더머니 9에 나오면서 대중들에게 이름을 알렸습니다. 물론 쇼미에 나와서 조금 아쉽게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그만의 독특한 개성을 대중들에게 인식시키는 데에 성공했죠. 하지만 쇼미더머니 이후로 별다른 작업물이 없던 그가 갑자기 이 Rolling Loud 앨범을 들고 돌아옵니다. 사실 바이스벌사는 shout-out도 받고 쇼미에도 나왔었지만 이렇다 할 작업물은 EP 앨범 한 장밖에 없었습니다. 이 EP 앨범의 퀄리티는 준수했지만 그래도 바이스벌사는 증명을 위해 더 많은 양의 작업물이 필요한 시점이었죠. 그 시기에 딱 이 앨범이 나온 것입니다. 이 앨범은 정규 앨범은 아니고요, 믹스테이프입니다. 근데 음원 차트에 다 올라와 있으니 음원 차트로 쉽게 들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앨범의 제목은 롤링라우드의 인스타에 있는 vice versa를 생각하면서 만들었다고 해요. 롤링라우드는 미국의 엄청 큰 페스티벌이죠. 그니까 바이스벌사의 음악적 목표에 대한 포부를 밝히는 앨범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앨범 제목처럼 바이스벌사는 외국 시장도 공략한 것만 같은 음악을 가져왔습니다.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Rolling Loud 앨범은 바이스벌사만의 에너지가 철철 흘러나오는 앨범이에요. 들으면 그냥 막 머리를 흔들게 되고 바이스벌사의 목소리와 곡이 귀에 남으며 우리를 신나게 하죠. 이 앨범은 전체적으로 trap에 기초한 사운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꽤 많이 trap스러워요. 그래서 거의 모든 트랙들이 꽉꽉 채워져 있는 웅장한 사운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그런 곡들만 있는 것은 아니었으며 다른 실험적인 트랙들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이 앨범에서 가장 좋아하는 이 곡에서는 레이지라는 장르에도 약간은 영향을 받은 것만 같은 얇은 전자음악이 계속해서 나오고요. 훅 부분에서는 808 드럼이 정박자로 나오면서 재미있는 청각적 쾌감을 제공하죠. 이 트랙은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놀라웠던 트랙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끝이 아니라 다른 트랙에서도 trap이라는 장르에 쉽게 안주하는 것이 아닌 다른 실험적인 음악적 사용도 티가 나지 않게 들어가 있으니 그런 것들도 천천히 느껴보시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trap 사운드 위에서 바이스벌사의 톤과 랩에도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바이스벌사의 톤이 굉장히 raw합니다. 엄청 자유롭게 그냥 막 랩을 뱉어대죠. 정말 공격적인 목소리를 사용하고 있고 그런 목소리로 시원하고 날카로운 랩을 뱉고 있습니다.
특정 부분에서는 랩 그 이상으로 약간 샤우팅을 하면서 랩을 뱉는 것 같은 느낌이 날 정도로 목소리에 힘이 많이 들어가 있고 그 힘 있는 목소리에서 나오는 매력이 엄청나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랩은 한국에서 바이스벌사만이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바이스벌사의 랩이 위에서 설명해드린 웅장하고 무서운 trap 사운드와 만났을 때 더 큰 효과를 발휘하죠. 분위기를 단숨에 잡아버리는 어두운 trap 사운드와 그 위에서 귀를 때려박는 바이스벌사의 raw한 랩은 우리에게 꽤 큰 청각적 쾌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굉장히 많은 트랙들에서 hook 부분이 너무 재미있게 들어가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앨범을 들으면 hook이 계속 기다려지는 것 같아요. 그만큼 전체적으로 hook도 매력적으로 잘 짜여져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롤렉스라는 트랙의 hook이 너무 좋더라고요. 중독성도 좋고 꽤 신납니다. 여러분들도 그니까 이 앨범을 들으실 때 trap에 기초하지만 은근 실험적인 사운드와 그 위에서 미칠듯이 귀를 때려박는 바이스벌사의 목소리에 별 생각 없이 몸을 흔드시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앨범은 바이스벌사만의 에너지가 미칠듯이 뿜어져 나오는 앨범이었답니다. 그 안에서의 가사도 재미있죠. 다른 래퍼들을 약간 디스하는 듯한 가사와 본인의 음악에 대한 자부심도 보여줍니다. 이런 부분에서 바이스벌사의 음악에 대한 자존심도 드러났고 그의 멋도 드러났던 것 같아요. 바이스벌사의 음악적 스타일과 그가 뱉는 랩이 그냥 멋있습니다. 미디어에서 노출되었던 모습과는 굉장히 달랐으며 저에게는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왔네요. 또 앨범의 몇몇 부분에서는 skit들도 있어서 듣는 재미를 더해주거나 분위기를 환기시켜주기도 합니다. 해외 락 음악을 좋아하는 저로서는 첫 번째 트랙에서 비틀즈의 이야기가 나왔을 때 꽤 재미있게 들었네요. 이 skit은 바이스벌사의 음악적 포부를 보여주는 skit이었고요. 이뿐만 아니라 다른 skit들도 사용해서 트랙들을 매끄럽게 이어주는 등 skit들도 적절히 사용하며 섬세함이 적지 않게 드러난 완성도 있는 앨범이었답니다. 이렇게 이 앨범은 깔 부분이 거의 없는 바이스벌사만의 개성이 확실히 드러난 매력적인 음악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이 앨범에서 조금 아쉬운 점도 있었어요. 바로 바이스벌사의 랩입니다. 모든 트랙의 사운드나 hook은 딱히 깔 게 없을 정도로 좋았는데 뭔가 바이스벌사가 rap making을 조금 더 신경 썼으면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물론 바이스벌사의 랩이 오히려 그냥 막 아무 가사나 때려박고 날것의 느낌을 더 살리기 위해서 이런 방식으로 rap making을 했기 때문에 이 앨범의 매력이 더 부각된 것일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20분이 넘는 시간 동안 이런 랩을 들으니까 이런 랩의 단점이 조금씩 보이더라고요. 랩의 방식은 너무 좋지만 그 안에서의 가사나 섬세하게 박자를 맞추는 것에서 조금 아쉬움을 느꼈던 것 같아요.
이미 충분히 좋은 작품이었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랩 making에 조금만 더 신경을 쓰면 지금보다 더 훌륭한 아티스트로 거듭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말해봅니다. 어쨌든 이 앨범은 바이스벌사만의 에너지와 그의 확고한 음악 스타일을 확실하게 보여준 앨범이었습니다. 이 앨범이 사실 2022년 릴 모시핏의 AAA와 함께 trap에 목말라 있던 listener들의 needs를 매우 잘 충족시켜준 앨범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저는 바이스벌사가 이 앨범을 통해 그의 능력을 충분히 증명했으며 그가 정말 멋있는 아티스트라는 것을 확실히 각인시켰던 것 같아요. 그가 앞으로 어떤 멋있는 작품을 가지고 나타날지 기대가 정말 많이 됩니다. 상당히 매력적인 음악으로 힙합 팬들의 마음을 산 바이스벌사, 그의 앞날을 함께 지켜봐 줍시다.